거상 이십 주년 이천이십이 년 달력, 예, 언박싱 하겠습니다. 이렇게, 야, 일월달 이렇게 됐고, 예,
내맘이윤슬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. 달력에 신경 쓴 만큼 거상에도 신경 써라 에이케이.
이렇게 돼 있고요. 이월, 삼월, 예, 사월 바지라오, 오월 일본, 유월 부동명화, 예, 유월 부동명화, 칠월 대만, 팔월달 흉몽기, 예, 구월달 인도, 시월달 이거, 이거 서산, 각성서산대사 아니에요 이거? 갑자기 왜 나오지 이거? 뜬금없이. 예, 그 다음에 이제 십일월이 이게 그냥 조녀죠. 그냥 넣을 게 없었나 보다. 음. 그 다음에 이제 십이월이 이제 거상의 이십 번째 생일을 축하해주세요. 이렇게 맨 마지막 페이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.